길이 너무 길어가지고 진짜 3시간 걸렸어요. 몇몇 비행기 놓쳐가지고 다시 또 나가고 되게 짜증내고 소리 지르는 사람도 봤고 그냥 다들 한숨만 쉬었었어요.
지난 12월 대규모 확장 사업을 마친 인천공항. 두바이 공항과 이스탄불 공항에 이어 세계 세 번째로 1억 명 이상을 수용하는 공항으로 재탄생했죠. 뿐만 아니라 스마트 시설이 대폭 늘어나 탑승 수속이 더 빨라질 것으로 기대를 모았는데요.
평소 짐이 많기도 해서 비행기 이륙 한 4시간 정도 가서 수화물 붙이고 출국 3시간 전에 밥도 좀 먹고 보딩 1시간 전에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수화물 붙이고 나니까 길이 너무 좀 길어가지고 출국 시간 3시간 전부터 줄 서 있었어요. 엑스레이 찍는 거기 들어가는 것까지가 3시간 걸렸어요.
평소 이륙 3, 4시간 전에 공항에 도착해 식사를 하거나 쇼핑을 하는 등 여유 있게 준비하곤 했다는 김모 씨. 이날도 비슷한 시간에 공항에 도착했지만 아슬아슬하게 겨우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.
과거에 인천공항 경험하셨을 때는 그때는 몇 시간 정도 기다리셨던 것 같으세요?
엑스레이 심사까지 포함해서 30분에서 1시간 안팎이었어요.
이처럼 최근 들어 인천공항 출국 시간이 지나치게 오래 걸린다는 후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공항 이용에 불편을 겪은 사람들은 이에 대한 다양한 원인을 추정 중인데요. 첫 번째는 달라진 보안 강화 조치입니다. 특히 신발과 관련한 새 규정은 신고 벗는 시간 때문에 출국이 더욱 지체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었는데요.
그 높은 신발을 안 신었는데 그냥 신발 벗으라는 것만 보고 사람들이 신발 벗었다가 다시 또 신으라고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더 지연됐다고 생각이 들어요.
바뀐 절차에 아직 좀 제대로 인지가 안 돼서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모습이었나 봐요.
어, 네, 맞아요.
두 번째는 새로 도입된 스마트 장비에 관한 것인데요. 장비의 잦은 오작동뿐 아니라 장비를 운용하는 인력이 새 기기에 숙달되지 못해 수속이 늘어진다는 이야기도 있었죠. 그러나 근본적인 원인은 인력 부족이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
게이트 6개 중에 4개밖에 안 열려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너무 좀 사람이 많으니까 제가 직원한테 왜 다 안 열었지 하고 하니까 사람이 부족해서 다 안 열었다고 그랬었거든요. 비행기 임박할 시간에는 다들 빨리 가야 되다 보니까 새치기가 되고 그러면서 줄 서 있던 사람도 아, 이렇게 해서 갈 수 있구나 하고 또 새치기 되고 또 그거를 관리하는 사람도 없었고 아예 질서가 안 됐던 것 같아요.
인천공항 노동조합은 확장 운영시설에 1,135명의 인력이 추가로 필요하지만 실제로 신규 투입된 인력은 약 200명뿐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는데요. 인천공항이 외형 확장에만 신경 쓰다가 혼란을 맞이한 것 아니냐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.
솔직히 말해서 인력 부족으로 출국이 늦어졌으면 인력을 채워야 하는 게 맞는데 채워지지 않았으니까 지연이 되고 점점 더 일정이 꼬일 것 같아요.
해외여행이 몰리는 명절 특성상 다가오는 설 연휴 대기 시간이 더욱 길어질 것이라는 우려도 있는데요. 실제로 이번 설에는 작년 대비 12.8% 증가한 21만 4천 명이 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설 연휴 기준 일평균 여객 최대치를 전망한다는 인천공항의 공식적인 발표도 있었죠. 한편 인천공항은 연휴 기간 공항이 혼잡할 것을 대비하여 설 연휴 특별 교통대책을 내놓았는데요. 출입국장을 조기에 오픈해 운영시간을 확대하고 보안 검색대를 기존보다 확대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특히 체크인 안내 지원 인력을 평상시보다 약 100명 추가 배치해 더욱 빠르게 공항을 이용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고 발표했죠. 공항의 확장 공사 이후 지속적으로 제기되는 출국 지연 문제. 다가오는 설 연휴에는 공항에 몇 시간이나 일찍 와야 하는 걸까요?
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